X가 0보다 크고 y가 0보다 클 때 이 녀석의 최소값을 구하랍니다. 근데 우리가 로그에서 여러분 더하기는 진수의 뭐야? 곱하기랑 같죠? 뭐랑 같다고? 곱하기랑 같죠? 맞나? 다시 로그의 더하기는 진수의 뭐랑 같다? 곱과 같다. 그럼 이 녀석은 뭐가 되냐면 로그 2에 xy 그 다음 더하기 얼마 돼요? 9 더하기 얼마야? 1 더하기 뭐야? Xy분의 뭐? 9야. 근데 우리는 이 녀석의 무슨 값을 원해? 최소를 원해. 이 녀석이 뭘 원한다고? 최소를 원하는데 이게 지금 무슨 함수예요? 증가함수니까 얘가 최소가 되기 위해서는 네가 뭐가 돼야 돼? 네가 최소가 돼야 돼요. 증가함수는 정직하기 때문에 얘가 최대면 최대, 최소면 최소거든. 그럼 이게 최소가 돼야 돼. 그래야 전체 최소가 나올 거야. 근데 얘를 가만 보니까 얘가 지금 이런 거야. Xy 더하기 xy분의 뭐? 9 더하기 뭐야? 10이야. 이거 둘이 더하고 이거 둘이 더하면 이렇게 되겠죠? 근데 x랑 y는 여러분 둘 다 뭐란 얘기를 해? 양수라는 이야기를 해? 근데 10은 고정돼 있고 두 개 더한 거에 최소를 묻네? 이 녀석의 최소. 근데 이 녀석은 이거야. 근데 xy가 둘 다 양수인데 결국 이거 두 개 더한 거에 최소를 묻는 거야. 그치? 10은 고정이니까. 둘이 더한 거의 최대 최소는 뭘로 풀면 돼? 둘 다 양수면. 산술기하죠. 그죠? 두 개 더한 것은 산술기하가 뭐 별거 있나? 두 개 더한 것은 2 루트 둘이 뭐 한 거야 여러분? 곱한 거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다는 거 아니야. 산술기하는 둘이 더한 것은 2루트 두 개 곱한 거보다 늘 크거나 같다. 둘 다 양수일 때. 그럼 애기들아 이게 얼마고? 루트 9니까 루트 9가 얼마야? 3. 2, 3은 얼마? 6. 그럼 이 녀석은 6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제일 작을 때가 얼마야? 6. 그럼 이게 제일 작을 때는 뭐야? 이게 제일 작을 때가 6이니까 전체적으로 제일 작을 때 얼마야? 16. 그럼 로그 얼마가 돼? 2에 2의 4승이니까 답은 얼마 여러분? 4. 이렇게 된다.